한국 전래동화 팥죽 할멈과 호랑이. 옛날 옛날에 혼자 산속에 지내는 할머니 한 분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팥죽을 만드는 것을 좋아해 오늘도 팥죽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팥죽 냄새를 맡고 집채만한 호랑이가 내려와 할머니를 잡아먹겠다고 말하였습니다. 할머니는 내 팥죽이 더 맛있으니 동짓날 다시 내려와라 라고 대답한 후 호랑이를 쫓아냈습니다. 팥죽을 다 먹고 할머니를 잡아먹을 것을 알았기에 할머니가 슬퍼하던 순간 말하는 자라가 나타나 팥죽을 달라고 부탁하였고 순서대로 송곳, 모찌개, 맷돌, 알밤 등이 나타나 할머니에게 팥죽을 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팥죽을 나누어 주자 이들은 자신들이 산의 주인을 없애주겠다고 말하였습니다. 과연 이들은 어떻게 호랑이